반갑습니다. 7월 18일 주일 새벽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으로 함께 하신 모든 분들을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코로나 팬데믹 가운데에서도 우리에게 건강을 지키시며 동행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감사하옵고, 또 이 새벽에도 주의 말씀으로 우리를 또 정결케 하기 원합니다. 성령님 오셔서 말씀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실 하나님의 말씀은 욥기 33장 8절에서 18절입니다. 욥기 33장 8절에서 18절 제가 봉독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들은 실로 내가 듣는 데서 말하였고 나는 그들의 말소리를 들었느니라. 이르기를 나는 깨끗하여 악인이 아니며 순전하고 불의도 없거늘 참으로 하나님이 나에게 잘못을 찾으시며 나를 자기의 원수로 여기사 내 발을 착고에 채우시고 나의 모든 길을 감시하신다 하였느니라. 내가 그대에게 대답하리라. 이 말에 그대가 의롭지 못하니 하나님은 사람보다 크심이니라. 하나님께서 사람의 말에 대답하지 않으신다 하여 어찌 하나님과 논쟁하겠느냐. 하나님은 한 번 말씀하시고 다시 말씀하시되 사람은 관심이 없도다. 사람이 침상에서 졸며 깊이 잠들 때에나 꿈에나 밤에 환상을 볼 때에 그가 사람의 귀를 여시고 경고로서 두렵게 하시니 이는 사람에게 그의 행실을 버리게 하려 하심이며 사람의 교만을 막으려 하심이라. 그는 사람의 혼을 구덩이에 빠지지 않게 하시며 그 생명을 칼에 맞아 멸망하지 않게 하시느니라. 아멘. 제 이 엘리후라는 사람이 형님들이 되는 세 친구들 그리고 욥에 대한 대화를 가만히 듣고만 있었습니다. 이제 모든 대화가 끝나고 난 다음에 이제 이 엘리후가 자기가 말할 때가 되었더라고 해서 자기의 말을 시작하게 됩니다. 그는 미리 말했던 엘리바스라는 친구의 말처럼 욥이 무언가 숨겨진 죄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징벌하시는 것이라는 그런 논리를 가지고 다시 한번 욥에게 또 재차 지금 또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세 친구가 옳다고 주장했던 그 엘리후의 생각 역시 같은 생각이고 같은 맥락입니다. 그래서 이제 욥을 타이르기 시작을 하는데, 먼저 욥이 어떤 말을 했는지에 대해서 이 엘리후가 한 번 더 요약을 간단하게 해주고 있습니다. 욥이 이르기를 나는 깨끗하여 악인이 아니며 순전하고 불의도 없거늘 하나님이 내게 잘못을 찾으시며 또 하나님이 나를 원수로 여기시고 내 발을 착고에 채우시고 모든 길을 감시하신다. 이런 차원에서 욥이 말을 하고 있다라고 엘리후가 결론을 내면서 당신이 한 말이 잘못되었다라고 이렇게 공박하면서 자신의 논리를 펴고 있습니다. 이제 사실 욥이 당한 그 고난에 대해서는 하나님만이 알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이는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욥을 이렇게 고난을 통해서 더 온전하게 하시고 또 그 고난 가운데도 하나님이 살아계시며 역사하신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보여주실 뿐만 아니라 또 하나님의 손에 인생의 생사화복의 모든 것이 다 준비되어져 있고 그 안에 다 들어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말씀해 주고 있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 사실에 대해서 우리 인간들은 다 알지 못하고 알 수 없습니다. 오늘 우리가 천지 만물을 본다든지 우리의 모든 삶의 현장을 보게 될 때에도 그렇습니다. 시편의 기자가 말했던 것처럼 왜 하나님 나쁜 짓 하는 사람들, 거짓말하고 남을 속이는 사람이 잘 되고 바르게 살려고 하는 사람이 왜 이 땅에서 못 사는 이런 경우들이 많습니까? 사실 뭐 그런 경우들도 많이 있죠. 그런데 이 못된 사람들이 끝까지 잘 되고 있다는 겁니다. 죽을 때까지 잘 되는 이런 모습을 보면 참 우리가 실망을 하게 되어지는 부분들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들에게는 영원한 소망이 없습니다. 이 땅에서 잘 되는 것으로 끝날 뿐이죠. 우리에게는 미래가 있고 소망이 있기 때문에 그런 사실들을 너무 부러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런 일들을 가지고 마음에 또 상처를 받거나 또 마음에 또 왜 하나님이 이렇게 행하시는지에 대해서 이해할 수 없는 오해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언제든지 공평하신 하나님이시요 의로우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이제 이 엘리후가 욥에게 답을 하게 됩니다. 그대가 의롭지 못하다. 먼저 욥이 의롭지 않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이 사람보다 크신데 하나님의 오묘하신 역사를 당신이 어떻게 알고 있느냐는 거죠. 당신은 그냥 잘 살아왔는데 이처럼 고난을 받고 어려움을 당하니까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처럼 보여지는데 하나님은 모든 것이 의롭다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크시고 놀라우신 일들, 하나님의 그 지혜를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없음에 대해서 엘리후가 먼저 말을 꺼내게 됩니다. 또 한편으로 어찌 하나님과 논쟁하겠느냐?
사실 우리가 하나님과 논쟁할 수가 없지요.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모든 것에 대해서 겸손히 수용해야 되고 다 아멘으로 받아야 됩니다. 내가 지금은 이해할 수 없지만 또 푸른 장래 하나님을 만나게 되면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크신 하나님과 논쟁할 수 없습니다. 이 말에 대해서는 엘리후의 말이 맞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과 논쟁할 수 없고 또 하나님의 왜 이렇게 하셨나에 대해서 따질 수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관심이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기와 직접적인 관계가 있으면 관심을 가지지만 그렇지 못하면 관심 없는 그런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 이미 모든 것을 통해서 욥에게 말씀해 주셨다라고 엘리후가 이렇게 지금 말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세 친구들을 통해서 욥의 죄를 드러나게 하셨고 또 반드시 이 욥이 회개함으로 말미암아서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된다라고 그렇게 세 친구들이 한 말에 대해서 이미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하고 계셨는데 왜 욥 당신은 그 말씀을 깨닫지 못하느냐 그렇게 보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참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일이 어렵습니다. 하나님은 여러 가지 모양으로 우리를 통해서 또 선지자를 통해서 목사를 통해서 또는 신앙의 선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통해서 말씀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 말씀을 듣지 못한 경우들이 많다 그 말입니다. 하나님은 여러 번 말씀하셨지만 사람은 관심이 없습니다. 그러니 얼마나 하나님께서도 답답하겠습니까? 우리가 주중에는 늘 예레미야의 말씀을 보고 있습니다만은 예레미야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을 때 사람들이 오해를 합니다. 너는 어찌 바벨론 편에 서서 유다의 멸망을 기뻐하고 있느냐. 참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을 때에 오히려 사람들에게 오해를 받을 수도 있다는 것이요. 그들은 또 돌아올 줄도 모르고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게 되고 선지자를 때리고 가두고 말을 못하게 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말씀이면 귀담아 들으셔야 합니다. 내 귀에 좋은 말이든 싫은 말이든 하나님의 말씀 앞에는 늘 겸손하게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된다는 것이요. 그래서 이제 이 엘리후도 욥에게 여러 번 하나님이 말씀하시는데 왜 당신이 듣지 못하고 있느냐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욥의 숨겨진 죄에서 돌이켜 재앙과 멸망으로부터 구원받기 위해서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는 것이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어야 할 귀를 가지셔야 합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에도 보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다음에 뭐라고 하십니까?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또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 메시지가 무엇인지 잘 들으시고요. 오늘 또 우리 말씀을 통해 주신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셔야 됩니다. 특별히 코로나 팬데믹 가운데 이 풍랑과 같은 이런 시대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셔야 됩니다. 우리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안심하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니라. 아무도 너희는 다치지 않을 것이라. 풍랑 가운데 있었던 그 사도 바울이 그들에게 던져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셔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 곁에 계시면서 늘 말씀하고 계십니다. 한마디 말씀이라도 단 말씀으로 들으시고 말씀을 따라 순종하셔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는 우리의 삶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도우신 하나님의 풍성하심을 바라보기 원합니다. 여러 번 말씀하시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우리의 연약함이 많습니다. 불쌍히 여겨주시고 다시 한번 말씀으로 회복하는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코로나 팬데믹 가운데서도 우리를 지키시며 보호하시며 하나님의 풍성하신 은혜로 인도해 주시기를 원하고, 오늘 또 우리 예배를 통해 주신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 우리 심령의 능력이 되며 양약이 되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